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를 다니는 쿠키입니다. 제가 목욕탕에서 겪었던 일에 대해 사연 보냅니다. 우선 제가 어릴 때부터 말해볼게요. 자, 얘들아, 수업 시작하자. 칠판을 보고 정답을 맞춰보렴. 아, 어려워. 문제 정답이 뭐지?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일 교시 끝났다. 그 다음 이 교시는 체육시간이야. 자, 얘들아, 오늘 운동장에서 피구할 거야. 다들 운동장으로 모여. 자, 피구 시작! 아싸, 공 잡았다. 자, 받아라. 피구, 샤! 야, 공 날라온다. 피피! 나 피구 잘 못하는데 무서워. 야, 무서워. 으이, 으이, 무슨 저렇게 피구를 잘해. 못 피한다더니 다 피하네. 아, 힘들어. 마지막 필살기 받아라. 불꽃 파워슛. 으아, 도망가자. 으아, 잡히기 싫어. 으아, 공 맞기 싫어. 아, 아니, 사람 맞아? 우사인 볼트냐, 무슨 저렇게 빨라. 야, 쿠키야, 너 어제 보니까 달리기 진짜 빠르더라. 나랑 달리기 시합해볼래? 너가 이기면 내가 떡볶이 산다. 나 달리기 잘 못하는데. 그래, 좋아, 콜. 자, 달리기 전에 먼저 도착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준비, 시작. 땅! 내가 이길 거야. 후, 후, 내가 이겨야지. 로제 떡볶이 사달라 할 거야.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어지럽지? 기절. 헐, 쿠키가 쓰러졌어. 쿠키야, 쿠키야, 일어나. 쿠키야.
쿠키는 심장이 약해서 달리기를 절대 하면 안 돼요. 무리한 운동도 자제해야 합니다. 수술을 당장 진행해야 합니다.
쿠키야, 안 돼. 아프지 마. 선생님, 우리 쿠키 수술 잘 부탁드려요.
엄마, 나 큰 수술해서 병원에 육 개월간 입원해야 하는 거야?
답답하겠지만 조금만 참아, 쿠키야. 엄마가 간호해줄게.
어, 엄마, 나 목 아래부터 배 아래까지 수술 자국이 있어. 이거 없어지겠지?
없어지도록 연고도 꾸준히 발라보자, 쿠키야.
쿠키야, 너랑 목욕탕 와서 좋다. 나 화장실 갔다가 내가 바나나 우유 사올게. 난 탕에 먼저 들어갈게. 천천히 와. 아, 시원하다. 맨날 병실에 누워만 있다가 나와서 너무 좋다. 선생님이 반신욕이 좋다고 했으니까 꾸준히 해줘야지. 으아, 괴물이다. 엄마, 저 누나 몸에 칼자국이 있어. 무서워. 괴물이야. 으아. 어머, 어머, 세상에. 흉측해라. 아가 울지 마. 엄마랑 나가자. 어우, 저렇게 저런 흉측한 몸으로 탕에 들어온 거야.
어이구야, 무서워라.
세상에, 탕에 들어가지 마요. 나가요. 네? 저도 돈 내고 들어온 건데 왜 나가요?
아줌마, 할머니, 꼬마야, 왜 내 친구한테 뭐라고 해? 심장병이 있어서 수술한 건데. 무슨 병균이라도 보는 것처럼 사람을 대하세요. 내 친구 육 개월간 병실에만 누워 있었다고요. 어머 세상에, 심장 수술한 거구나. 몰랐지 나는. 아이구야, 고생했겠네. 불쌍해라 세상에. 뭐야, 저 누나 괴물 아니야? 아니구나. 그럼 조폭인가? 해, 나는 몰라. 긍순아 고마워. 당황해서 아무 말 못하고 있었는데 너가 도와줘서 감동했어. 고마워.